김세승티비의 김세승이에요.
세연이에요.
오늘은 좀비고를 해볼 건데,
전 좀비고 안 하고요.
아니, 나 다른 거 할 거면 니타 찍어.
어, 왜 너 좀비고 안 할 거야.
아, 좀비고 할 때 그거 찍지 말라고. 좀비고 이거 했어 이렇게 하면서 이거 그, 유튜브 끝나게 하고 그 다음에 니 거죠. 보시다시피 제가 좀비고를 좀, 좀 중급 편이에요. 중, 중, 중급.
보시다시피라니, 이거 좀비고 한 번 떼
내가 언제 나 이거 어, 한, 두 개나 올렸어, 유튜브에.
아, 나 얘 갖고 싶다.
예?
그냥 두 판씩 가기.
어, 그럼 그것도 그건 십 분씩이다.
막.
그, 그건 십 분이다, 그거.
음, 음.
어떻게 했는데? 아, 이거?
아, 소리 좀.
아, 소리 좀 줄여.
아, 뭐야, 진짜.
키득키득.
소리 죽이려고 해서 죽었네.
음, 진짜.
세상에 마크 쓰자, 나랑.
아, 좀비고 하고 있다고.
나 지금.
그 다음 난 마크 한 번. 나 생존할게.
또 밤에 안 나갈 거지?
수연아, 우리 같이 하면 안 돼?
또 안 나갈 거지?
너 통화랑 같이 할 건데?
어, 또 밤에 안 나갈 거지?
사냥하러 갈 거야? 그치? 우리 배고프지, 그럼.
대신 내가 사냥하러 가는 건 되지?
어, 되지?
으,
지금 십 분씩이다, 마크도. 되지?
응. 십 분 긴 거야, 짧은 거야?
기대지. 어, 십오 분 정도는 돼야 돼. 좀비고도, 어,
아, 나도 이거 십 분 정도 안 돼.
아니, 니도, 아니, 잠깐.
아, 그냥 십 분 해, 그냥.
니도 좀비고 아니, 계속 안 죽을 수도 있잖아. 아니, 억지로 한 번 죽던 거. 걔,
일단 알람부터 맞춰놓을게.
십오 분?
아, 십 분이다, 십 분씩. 일단 알람을 맞춰두도록 하겠습니다.
아.
아무리 죽어도 이십 분, 십 분 안에, 어, 십 분이 아직도 안 지나면 계속 할 수 있음. 세 판 넘어도. 십 분만 안 지나면.
하. 통화바 스킨 뭐야?
광고.
아. 나 스킨 바꾼다.
음. 그거 스킨 까는 것도 시간 지나가는 거 맞다.
응.
어.
아, 잠깐만. 잠깐 계정 좀 추가해야겠다.
음, 뭐야, 이상한 거.
어.
뭐해.
음, 됐다. 음, 그, 응, 비밀번호가 없지. 그냥 그 계정으로 하자.
지금도 시작하고 있죠.
아,
좀비고 이젠 재미없어. 이제 이게 다 떨어져. 시간 낭비.
음,
이게 시작됐는데 끝. <laughs>
<laughs> 어, 이거 지금 시작했는데 알람 울려도 그냥 우리한테 줘야 된다.
음. 어, 원시 좀비.
뭐?
원체, 면, 원시 좀비.
아니, 원시 좀비가?
이제 봐, 원시 좀비 칠 일이야.
엄마 다녀오셨어요. 엄마 아빠가 게임해도 된다 해서 게임하고 있어요.
엄마 다녀오셨어요.
돌아가면서.
엄마.
오늘 나만 일찍 일어났잖아. 그치야?
나, 아니야, 내가 맨
아니야! 아니야!
나 새벽에 일어났어.
일찍. 아, 새벽에 일어나서 다시 잤잖아.
아니야, 안 잤어.
아니야, 나도 새벽에 나도 일어났어.
근데 왜 안 돼?
엄마, 제가, 엄, 제가 엄마 새벽에 일어나서 막, 어, 막 거기 막, 어, 침대에 막 이렇게 앉아, 앉고 엄마한테, 엄마, 엄, 엄마가 나가려니까 엄마 다녀오세요 막 이랬지요.
방 안에서 했잖아.
네?
방에서 했잖아. 나는 밖에 안에 나와가지고 했어. 엄마, 엄마 저기 오빠.
형 이거 좀 봐. 원시 좀비, 원시 좀비.
아, 저게 뭔데.
저는 일단 진격의 좀비를 해볼 거예요. 진격의 좀비. 음.
찐? 어, 노리미트 모드. 새로운 버전이 나왔군요.
또 베일 소리.
새로, 새로운 버전 나왔어, 이거. 좀비고. 형, 좀비가 새로운 버전 나왔어.
나 세연이랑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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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너, 너, 노리미트 모드.
어, 나 세연이랑 베이 안, 아, 뭐지? 마크 안 떠, 그러려고.
음,
용서해주시 뭐.
어, 여기 있다, 여기.
용서해줄게. 나 그때 동안 월드랑 좀 삭제하고 있습니다.
오! 아, 맞다. 나 이걸로 해야지.
아, 진짜.
아, 나 이.
아,
아니, 하지 말라고.
아니, 지금 시간 제한.
고객님들이 빨리 들어와야지.
아, 고객님 좀 말해. 고객님 뭐.
음, 지금 사람 안에 들어왔네요.
응, 한 명만 더 들어와라. 오! 다 들어왔다. 어, 제발, 빨리 해.
음. 저는 마크를 할 거예요.
엄마, 만약 끝나면 또
그것도 저 혼자요.
누가 방장이야?
이어서 하자, 우리 그거 또.
뭐?
마인크래프트 이어서 하자.
이거?
아니, 한 거. 우리가 했던 거.
그래?
우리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 이긴.
너 다 못하면 스킨만 못해가 <laughs> 다 못했어요.
좀 남았네. 아! 오, 메딕이 잘 있었어.
아, 메딕 좀 말아주면 진짜.
아씨. 아. 아씨.
형아, 내가, 니, 니가 내 레벨 참여할래?
응.
그래. 내 걸리면, 어, 그냥 우리, 내가 니 레벨 참여할게. 나, 한 명만 들어와도 내 개 걸려, 아예.
넌 해봐라.
헬스가 세연이가 니 종합자 아까 발로 뭐 했어.
나 이렇게 나오는데?
아!
왜 그래 이렇게?
음,
없어? 벌써 이제?
아니, 있어, 아직.
이거 다?
음, 이거 다섯, 음, 십 분, 세 시가 끝날 때까지 다섯 개일 거야.
이백 개? 우리가 하는 랩도?
아니, 모텔은 빼고, 모텔이랑 호텔이랑 이불.
내 집이 어딘데?
어...
집 어딘가에 있어.
나부터 가겠어. 짜! 아! 나부터 가서.
아니, 이불 넣고 말, 이불 시작했는데 뭘, 원장 선생님, 원장별로 써서 안 돼.
내가 먼저 도착 지점에 도착.
음, 빨리 좀 해.
오, 왔다! 도착 지점.
아, 입력을 해주잖아.
아, 마침 저기 아까 좀비 있었는데. 오, 여기 드디어 여기.
음.
일 분.
타이머 일 분 남았습니다.
일 분 작은 거야?
응, 육십 몇 초.
육십, 일,
늦다! 아!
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일, 이, 삼, 사,
밀쳤는데. 다 오겠어.
그 다음 몇 초 더 세야 돼, 그 다음.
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
아직 일 분 몇 초 남았는데?
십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이, 영, 땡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사, 일, 이, 영, 땡. 네, 몇 초만 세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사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. 삼 분 남았어?
아, 이렇게 하면 시간만 낭비돼, 진짜. 아, 어차피 졌네.
어떡해요.
왜 안 나와 계속?
랩이 엄청 걸려서.
이렇게 최 노리미트 모드 새로 나온 모드를 해봤는데요. 그러면 다음에 보겠습니다.
아니, 그럼.
안녕.